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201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의 자격으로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하게 하고 깨닫게 해줍니다. 바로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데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불가능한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았기 때문인데요. 힘겹지만 자기 희생적인 사랑과 용서만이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게 해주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분명하게 드러내줍니다. 친구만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하고 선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데요. 받을 것을 기대하지 말고 꾸어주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사랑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 다른 차원의 사랑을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상상할 수 있는 종류의 사랑인데요. 그 아가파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미 받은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을 섬기도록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부름받았습니다. 사랑의 폭과 깊이를 넓혀가야 하는데요. 자격 없는 우리를 용납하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격을 묻지 않는 사랑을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